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7강 인간중심을 맡게 된 박혜진입니다. 지금 아직 발표는 나지 않았는데 1학기가 원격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 연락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7강까지 해보고 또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네요. 네. 자, 7강은 인간중심 상담이라고 해서 제일 기본적이고 갖춰야 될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또 1, 2교시 그렇게 실습을 해야 되지만 지금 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해보고 그거 제가 심리 테스트도 했고 해서 조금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책 보면 앞에 시가 또 있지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보면 나무 안에 물감이 있다. 욕심 없이 한두 가지. 물, 햇빛, 공기, 흙. 욕심 없이 서너 가지. 꽃 피고 열매 열리는 저 착한 나무 안에. 홍성란의 물감 중에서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론 공부하기 전에 이렇게 시를 한번 읽고 가는 것도 조금 자기한테 여유를 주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사회적 거리가 5월 5일까지 연장됐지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2학년이라서 저희 상담 수업보다는 실기나 이런 게 더 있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도 이 수업 시간만큼은 자기를 이해하는, 자기한테 자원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요 개념, 그리고 심리적 문제의 발생, 상담 과정과 기법, 상담 사례, 공헌점과 비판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길라잡이 보시면 모든 인간은 인간 어떠한 관점으로 보는가, 인간 중심에서, 그리고 심리적 문제는 왜 발생하고, 인간 중심 상담의 목표는 무엇인가, 그리고 상담자의 역할 및 내담자의 관계 어떤지, 또 인간 중심은 <clears throat> 상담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인간 중심 상담 이론이 남긴 것은 무엇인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PPT에 있는 거고, 책의 길라잡이 물음에서는 자, 모든 인간은 인간적인 성숙과 자기 실현을 추구하는 동기를 가지고 있고, 당신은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당신은 자신의 이야기를 상대방이 어떤 태도로 들어줄 때 진심으로 이해받는다고 느껴지는가? 당신은 이상적인 자신과 현실적인 자신 간의 차이를 얼마나 느끼는가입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이 사실 인간 중심이에요. 인간 중심 상담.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 살펴보면 칼 로저스예요. 칼 로저스. 자, 이 책에 보시면 186페이지입니다. 자, 여기 잠깐 설명드리면 인간중심 상담은 1930년부터 1940년 미국의 심리학자 칼 로저스 이론에 근거하여 발전된 상담 이론이다. 로저스는 정신분석 상담이 인간의 본능적 욕구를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상담자가 진단적이고 해석적이며 지시적인 태도를 취하는 데 반대하였다. 또한 행동주의 이론이 인간의 행동을 자극에 대한 반응으로 지나치게 단순화한 측면을 비판하였다. 그리하여 이 두 이론을 대처할 새로운 이론으로 인본주의에 기반을 둔 비지시적인 인간중심 상담을 주장하게 되었다. 여기 보시면 로저스는 인간이 자기의 잠재력을 실현하는 경향성이 있으므로 내담자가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인간관에 근거하여 새로운 상담의 원리를 제시하였으며, 상담자는 지시적인 태도를 통해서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가 자신의 내부에 갖추어진 문제 해결 능력을 활용하도록 허용하고 비간섭적인 분위기를 형성함으로써 내담자가 스스로 성장하도록 동기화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야 된다. 자, 인간 중심은 어때요? 이 되게 인간적이어야지 인간 중심이 되겠죠. 자, 이 PPT 보시면 정신분석, 행동주의 이론을 비판하고 인본주의에 기반을 둔 비지시적인 인간중심 상담입니다. 인간의 자기 잠재력을 실현하는 경향성이 있으며 내담자에게 허용적이고 비간섭적이며 공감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처음에 저희도 상담실에 오시거나 하시면 어때요? 막 급하게 자기 거를 얘기하는 것보다 아, 저 사람이 버스를 어떻게 타고 왔는지, 힘들었는지 뭐 이런 거를 해서 스스로 이렇게 관계가 좋아지는 인간 중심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자, 보면 경험은 나에게 최고의 권위다. 우리가 굳이 꼭 경험을 왜 몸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경험은 나에게 최고의 권위다. 그 경험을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인간중심 상담을 옛날에 받아봤는데 그 상담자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그때 제가 한번 얘기했나요? 제가 초본을 떼면 초본 2장이 넘어갈 만큼 이사를 많이 다녔다고 얘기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보고 니는 경험이 너무 많아가지고 비빔밥의 재료가 너무나 많다. 그래서 비빔밥도 전골도 볶음밥도 할 게 많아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풍부한 경험이 있어가 좋겠다라고, 네 경험이 되게 부럽다라고 했어요. 그 말을 제가 들었을 때 항상 왜 우리는 음과 양, 반대, 좋은 거, 뭐 이렇게 긍정, 부정 뭐 이런 게 다 항상 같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아, 이때까지 경험을 내가 다 너무 부정적으로만 봤구나. 이거는 진짜 나한테 최고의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구나 해서 되게 용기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인간 중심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그냥 파란색은 PPT 장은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로저스는 1902년 미국 일리노이주 오크파크에서 6명 중 4번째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는 근본주의 기독교적 견해를 가진 사람이었고 도덕적 행동, 정서표현의 억제, 열심히 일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강조하며 살았죠. 수줍음이 있었지만 매우 총명한 소년으로 자랐습니다. 1915년 13세경 생물학과 농업에 대한 지역 전문가로 평판이 나고 로저스의 가족은 조금 더 따뜻하거나 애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917년 15세 위궤양을 앓았죠. 1919년 농업을 공부하기 위해서 위스콘신 대학에 입학했고 농업과 심리학의 재미를 느끼지 못해서 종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1924년 부인 헬렌과 함께 위스콘신 대학 졸업을 했으며 목사로서의 진로를 준비하기 위해 뉴욕 유니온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자신의 종교적 믿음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고 콜롬비아 대학에서 심리학 강의를 들으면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됐습니다. 심리학을 공부하기 위해 콜롬비아 대학원에 과정을 등록했습니다. 자, 로저스는 이래요. 자, 로저스에 보면 인간관과 성격 발달이 있거든요. 인간은 선천적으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인생 목표, 행동 방향 결정, 책임 수용, 자유로운 존재고 스스로 자기를 조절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저희가 보면 행동이나 행동치료나 왜 배운 거 있죠. 정신분석에서 보면 항상 인간관, 성격 발달 이렇게 단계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인간관이나 요 순서대로 나오는 거는 중간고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참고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성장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인생 목표와 행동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고 이러한 결정에 따른 책임을 수용하는 자유로운 존재, 자기조절을 통제하는 능력이 있다고 해요. 로저스는. 그래서 대개 그러니까 인간은 타고난 자기 실현 경향을 발휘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도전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진정한 성숙해 갑니다. 저는 항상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하고 싶지 않으면 어때요? 핑계만 늘죠. 근데 진짜 하고 싶으면 어떨까요? 하고자 하는 해결 방법을 찾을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 또한 하고자 하면 할 방법을 찾지만 하기 싫으면 핑계만 대고 있죠. 그래서 항상 저는 해보기는 해봤나를 저한테 다시 질문해요. 뭐든지 해보기는 해봤나. 그 옛날에 정주영이 뭐 이제 명언처럼 얘기한 건데 저 스스로한테 제가 아, 뭐 이거 해봤나, 뭐 저 해봤나 그게 아니고 이건 니 해보기는 해봤나 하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저는 활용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아까 노력하고 도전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진정한 사람으로 성숙해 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 같은 경우도 산이 있어요, 산. 아, 이 산 너무 어려워. 이 산을 저한테 치워주세요가 아니라 이 산을 넘어갈 힘을 주소서예요. 따로 종교가 막 이렇게 있는 것보다 저는 뭐 작년에 했는데 설립된 기독교 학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다 가치관은 다르겠지만 저는 산을 치우지 마시고 그 산을 올라갈 힘을 주소서 해서 스스로 격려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성격 발달은 자신과 세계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외부의 평가를 내면화하고 조건적 가치 부여, 무조건적 긍정적 관심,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발달. 이게 제일 중요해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넌 충분히 할 수 있고 충분히 너만의 기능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하죠. 자, 여기 보시면 인간관의 칼 로저스, 비지시적 상담, 내담자 중심, 인간 중심 상담, 인간을 신뢰할 수 있고 긍정적인 본질, 가치의 경험을 통해 가치 형성, 되어가는 과정, 가치의 조건화해서 여기 안에 인간관의 내용 정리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성격 발달도 있는데 이거 한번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인간은 유아기에는 자아가 분화되어 있지 않다가 점차 자신과 세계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자기 개념이 생기고 자신에 대한 외부의 평가를 내면화하면서 자기 개념이 발달됩니다. 그래서 점차 자기한테 보면 아동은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 존중과 관심을 받고자 하는 강한 욕구로 점차 자기에게 중요한 사람의 기대와 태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인은 아동에게 무조건적인 관심이나 사랑을 주기보다 조건적으로 존중하고 사랑을 줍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기대에 맞게 공부를 잘하거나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낼 경우 관심과 사랑을 더 받게 되고 부모의 기대에 맞지 않게 행동을 하면 야단을 맞거나 관심을 덜 받게 됩니다. 그래서 타인의 기준에 맞춰 행동하고 생각함으로써 타인으로부터 존중과 관심을 받으려고 합니다. 또한 타인의 조건적 존중이나 관심이 아동에게 내면화되어 행동의 기준과 규범이 되고 부정적 자기 개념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로저스는 무조건적인 긍정적 관심을 주고받는 것이 가능하고 무조건적인 긍정적 관심은 만약 그리고 그러나라는 조건 없이 존재 자체로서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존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저스는 이러한 무조건적인 긍정적 관심을 주고받을 때 개인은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발달해 간다고 합니다. 자, 우리도 보면 나는 나를 믿나요? 나는 그 사람을 믿나요? 지금 우리가 상담을 공부하지 않습니까? 상담할 때만이라도 진심으로 그 상대방을 믿어야지 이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간 중심에는 무조건 내담자 중심으로 해서 조건 없이 뭐 만약 그리고 뭐 이런 거 존재 하나도 없이 있는 그대로 존재자를 수용하고 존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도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기한테 자기가 조금 필요할 것 같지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성격 발달이에요. 그래서 조건 없이 그대로를 수용하고 무조건적인 긍정적 관심을 주고받을 때 개인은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발달해 갑니다. 사실 저희 상담사의 멘토의 앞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한번 보실래요? 저 같은 경우는 동백이 왜 그 효진이 나오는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날 걱정해주는 사람 하나가 내 세상을 바꿔요. 그래서 우리 상담소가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날 걱정해주는 사람 하나가 내 세상을 바꿔요. 너무 중요한 말이었어요. 자, 우리도 자살 그거 왜 하는 줄 아시죠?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외톨이 같은 마음이 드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간호사 2학년이고 열심히 우리는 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가 이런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무조건적인. 그렇게 되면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이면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발달해 간다는 거죠. 존재 자체만으로도 참 어렵습니다. 저도 보면 사람이 맞잖아요. 다 다른데 진짜 존재 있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귀하게 여기는 그런 경험을 해보시면 되게 세상도 아름답고 뿌듯할 겁니다. 친구들끼리 서로 해주셔도 되고 가족끼리 그렇게 경험을 해보셔도 되고 진짜 내담자가 생긴다면 그렇게 해주셔도 존재 자체로 보는 거죠. 존재 자체. 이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189페이지 성격의 구성 요소입니다. 자, 파란 색깔 보시면 성격 구조, 유기체, 현상학적, 장, 자기 뭐 이렇게 있잖아요. 자, 이거 한번 읽고 그렇게 제가 가겠습니다. 자, 성격 구조 구성 요소 중에서 로저스는 성격을 유기체, 자기, 현상학적 장과 같은 요소로 설명하고 있다. 먼저 로저스는 인간을 유기체로 언급하고 유기체로서 세계에 반응한다고 하였다. 다시 말해 어떤 자극이 있을 때 그 자극에 대하여 우리의 전 존재가 반응하고 이러한 경험을 유기체 경험이라고 합니다. 생후 초기에 인간은 세계를 유기체적인 그대로 경험하고 자신이 실제로 어떻게 느끼는가에 따라 상황을 평가하고 반응합니다. 아프면 울고 편안하거나 만족스러우면 웃고. 그러나 인간은 성장하면서 점차 자기가 발달합니다. 자기는 어때요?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성격 구조의 중심이죠. 자기, 셀프. 자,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인식을 말하며 성격 구조의 중심이고, 자신은 개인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으로 한 결과로 발달하며 우리의 경험을 조합체이고 감정의 근원입니다. 인간이 자라면서 유기체적 반응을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존중해주고 반응해줄 때 건강한 자기가 발달합니다. 건강한 자기가 발달한 자기는 경험에 개방적이고 자신의 감정을 수용하고 과거나 미래에 얽히지 않고 현재의 삶에 충실히 살아갑니다. 자, 끊임없이 변화하는 경험의 세계에서 존재하는데 경험하고 지각한 장에 대해서 이제 반응하죠. 이 지각의 장이 개인에게 현실적인 것을 현상학적 장이라고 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경험의 세계, 특정 순간에 개인이 지각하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즉, 개인의 객관적 현실이 아닌 자신의 현상학적 장에 입각하여 재구성된 현실에 반응하고 동일한 사건을 경험한 두 사람도 각기 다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속성 때문에 모든 개인은 서로 다르게 독특한 특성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이 현실에 대해 어떻게 지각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에 대한 인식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유기체는 경험을 통해 현상학적 장을 구성하고 대상 사건이 아닌 지각과 해석을 중요시하며 자신의 창조, 참조 틀하고 경험적 세계, 주관적 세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주요 개념은 자기 실현 경향성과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에요. 자, 인간관계에서 하는 건 어떤 게 제일 중요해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아까 무조건적 존중하고 존재 자체로만 되는 거 얘기했죠. 자기 실현성 경향성은 자기 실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성장지향적 성향이고 창조 과정 등 삶의 의미를 찾고 주관적인 자유를 실천하고 자유를 실천함으로써 점진적으로 완성해 가는 겁니다. 자, 로저스는 모든 인간은 타고나면서 성장과 자기 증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생활 속에서 직면되는 고통이나 성장 방해 요인은 극복할 수 있는 성장지향적 유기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려움이 있어도 다 이겨낼 수 있다는 말이죠. 자, 이러한 자기 실현 동기는 성장과 퇴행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상황에 처리해 되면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로저스는 모든 인간이 퇴행적 동기를 지니고 있긴 하지만 그보다 성장지향적 동기, 즉 자기 실현 욕구가 기본적인 행동 동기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실현 과정은 자신을 창조하는 과정이기에 이를 통하여 모든 인간은 삶의 의미를 찾고 주관적인 자유를 실천해감으로써 점진적으로 완성됩니다. 자, 우리 왜 어린아이들 보면 왜 8살, 9살 초등학생인데 동생이 태어났어요. 동생이 한 3살 뭐 이래 칩시다. 그럼 초등학교가 보는 눈은 어때요? 아이가 동생이 우니까 엄마가 젖도 주고 막 챙겨주고 하니까 관심을 받죠. 그럼 사랑받고 싶으면 8살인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3살 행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왜? 사랑받으려고. 자, 보시면 그게 퇴행이에요. 자기 나이에 맞지 않게 자꾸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의 사랑받는 대로 간다면 퇴행되죠. 자꾸 뒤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한번 지켜봐 보시면, 아, 저 아이가 좀 너무 사랑받고 싶거나 지금 마음이 좀 아프구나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자신의 자아를 완전히 자각하는 사람. 특성은 경험의 개방성, 실존적인 삶, 자신의 유기체를 신뢰하고 창조적 자유로움입니다. 제가 지금 중간중간에 질문하는 건 뭐냐면, 진짜 여러분은 여러분을 좋아하나요? 아니면 진짜 여러분은 여러분한테 기회를 주나요? 저는 여러분이 2학년이고 저희가 한 학기 수업을 마치게 되면 자기를 조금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완벽한 분도 있고 뭐 그렇지만 어찌됐든 상담을 배우셨으면 자기한테 조금 기회를 주면 조금 세상이 좀 많이 달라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론을 이렇게 배우면서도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그거는 밖으로의 지지도 있겠지만 존재 자체, 자기가 자신의 존재 자체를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저 같은 경우도 그때 도형 심리를 했나요? 그렇죠. 되게 부정적이게 저를 봤어요. 왜? 딴에는 뭐 집도 잘 살고 예쁘고 뭐 원하는 대로 하는데 저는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제가 저를 조금 학대하거나 마음에 안 들거나 되게 저를 하찮게 여겼을 것 같아요. 근데 상담 공부를 하고 나서는 내가 나를 돌보지 않는데 어떻게 남이 나를 돌볼 수 있을까?
끊임없이 난 누구지? 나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아, 그랬구나. 그래서 자기 이해, 자기 수용, 타인 이해, 타인 수용, 그리고 자기 주장, 이제 그 다음 자기 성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먼저 자신의 힘이 돼야 우리도 환자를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환자는 어때요? 다 아프고 짜증나고 몸 아프니까 다 안 좋은 핵폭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사람들 우리가 만나려면 어때요? 튼튼하게 자기의 방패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그래서 저는 매일 잘 때마다 두 손으로 아이고 수고했어, 아이고 수고했어, 박혜진 수고했어 항상 세 번 네 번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뭐 효과가 있을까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내가 나를 응원하고요. 내가 나를 지지하고 내가 나를 위로하니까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남한테 수고했어 말보다는 스스로 자기가 자기한테 아이고 수고했대, 아이고 좋대, 잘했대 뭐 이런 얘기를 진짜 한 달만 해보세요. 한 달만. 주무실 때까지. 진짜. 그러면 조금 못해도 아, 이 정도면 잘했어. 이 정도면 또 잘할 수 있어. 화이팅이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세요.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이거는 과제 기한은 없지만 스스로 실천해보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은 꼭 있어요. 근데 진짜 상담 공부를 하셨는 지금 분들이라면 꼭 자기한테 스스로 수고했다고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현재 자신의 자아를 완전히 자각하는 사람이다. 로저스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최적의 심리적 적응, 최적의 심리적 성숙, 완전한 일치, 경험에 대한 완전한 개방을 갖춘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의 특징은 정적이지 않고 과정지향적이다. 즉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변화하는 사람으로 과정 중에 있는 사람으로 정의합니다. 로저스가 제안했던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의 몇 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경험에 개방적이다. 둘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실존의 삶, 즉 매 순간에 충실히 삶을 영위합니다. 셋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자신의 유기체를 신뢰합니다. 넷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창조적입니다. 다섯 번째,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은 제약 없이 자유롭습니다. 보시면 왜 우리가 미움받을 용기인가? 그 혜민스님 책도 있잖아요. 저도 그 책 읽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인정욕구가 높고 잘하고 싶고 이상이 높은 제가 계속 우울한 거예요. 왜 우울할까? 왜 우울할까 했는데 지금 내가 생각하는 모델과 나의 현재의 모델과 불일치가 되니까 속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슬프고, 아, 나 진짜 어떡하지? 되게 속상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기능한 사람, 여기 지금 5가지 나오죠. 기회를 한번 줘서, 아, 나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인가. 네, 있는 그대로의 존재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심리적 문제 발생 이렇게 있죠. 보면 유기체적 경험과 자기 개념 사이의 불일치, 위협 혹은 불안의 경험에 이에 대한 방어의 실패, 유기체적 경험에 대한 의식 및 이에 따른 자기 개념의 붕괴, 그리고 괴리된 행동의 출현입니다. 요거 한번 읽고 그다음에 이제 2교시 갈게요. 자, 보면 인간은 누구나 실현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많은 사람이 실현 가능성을 달성하지 못하고 살아간다. 그 이유는 심리적 문제를 겪기 때문이다. 인간은 유기체적 존재로 긍정적 존중에 대한 욕구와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욕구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자라면서 유기체로서의 자신의 경험을 무시하고 타인의 반응을 민감하게 받아들인다. 특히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의 가치체계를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고 자기 개념 형성하는 기초로 사용하게 된다. 타인의 가치체계에 형성된 자기 개념은 자신의 유기체로서 느끼고 생각하는 것과 차이가 난다. 자기 개념과 유기체적인 경험 간의 불일치가 생기면 불안해지고 유기체적인 경험을 부정하거나 자기 개념을 맞게 현실을 왜곡시켜 받아들인다. 또 이상적인 자기를 만들어서 그에 도달하려고 애쓰게 된다. 현실적인 자기의 불일치로 인해 심리적으로 고통을 경험한다. 불면증으로 찾아온 한 내담자 예를 보자. 내담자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 착한 딸로 사랑받고 인정받으며 성장하였다. 그녀는 대학 졸업 후 유학을 가서 영국 공부를 하고 싶었으나 부모는 결혼을 강요했다. 이 내담자의 경우 부모가 원하는 결혼을 하여 부모님을 기쁘게 해주고 착한 딸로서의 사랑과 인정을 받는 데서 의미를 찾았죠. 자기 개념, 자기 조건. 유학을 가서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영국 공부를 하는 것, 유기체적인 경험, 자신이 원하는 것이죠. 그 사이에 부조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담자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부인한다면 지금껏 받아왔던 사랑과 인정을 받고 부모를 기쁘게 하는 자식이 되겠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착한 딸이 될 수 없잖아요.
부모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처럼 착한 딸이라는 이상적인 자기와 부모님을 뜻을 거역하고 자신이 원하는 연극 공부를 하고 싶은 현실적인 자기 간의 부조화로 인하여 불안을 경험하고, 이러한 불안은 불면증 증상을 나타내서 위에 그림처럼 나타나는데 페이지 192페이지 유기체적 경험과 자기개념 사이의 불일치, 위협 혹은 불안의 경험과 이에 대한 방어의 실패, 유기체적 경험에 대한 의식 및 이에 따른 자기개념의 붕괴, 그리고 괴리된 행동의 출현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여기 지금 예시 잘 나와 있거든요. 자기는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착한 딸인데 자기가 원하는 건 유학 가서 연극을 하는 건데 부모님이 결혼을 하라고 해서 결혼을 해야 되죠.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건 뭐예요? 여기 보시면 유기체적 경험과 자신이 원하는 것은 외국가 연극 공부하는 건데 그렇게 어때요? 외국 가게 되면 더 이상 착한 딸이 될 수 없어서 부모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되니까 착한 딸이라는 이상적인 자기와 부모님을 거역하고 원하는 연극 공부를 하는 현실적인 자기의 부조화로 불안과 불면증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자 보세요. 내가 없으면 아무도 없어요. 이 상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착한 딸로 태어났고 엄마의 되게 이렇게 왜 부속물처럼 엄마가 원하는 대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죽으면 부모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선 자기, 자, 나, 그리고 대부분 한번 보세요. 어른 부모님들은 보면 자기들이 살지 못한 삶을 자식들에게 강요해요. 부모님이 피아노를 못 배웠으면 아이한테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시켜서 내가 못 배운 걸로는 배워야 돼 라는 약간 대물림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상담 공부를 하시면서 아, 어떤 불일치가 있지? 어떤 게 있지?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이렇게 자기의 경험을 넣어서 행동하는 거나 실천하는 거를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교시 끝났고요. 또 커피 한잔 하고 좀 움직였다가 2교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